네.
했어.
더, 더 부숴.
예?
더 부숴.
나 뭘 가지고
이렇게. 꼭 맛있는 냄새 나네.
엄마 좀 더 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따 맛보고 더 부수면 돼.
아, 그래? 엄마 마늘 이만큼 갈면 되지?
응, 그거 다 갈아.
어, 갈아올게.
이리 가져.
무거운데.
응, 부숴봐.
부을까요? 다 부을까요?
아, 아니, 다 보라.
풀은, 아니, 찹쌀은 팔백 그램짜리 반, 반 했어.
맹년은 이보다 좀 작게 해.
작게?
응. 요거는 그냥 씻어 뿌려 이제.
네.
물 끼리는 거 가졌나 유진아?
네, 물기는 뭐 가져가고요.
천천히 댕겨 미끄럽다. 이거 부숴. 이거 다 부숴 뿌려 가만.
부을까요?
응, 다 부숴. 응, 오케이, 다 부숴. 오케이.
어.
반? 응, 반반이요. 따봐. 됐다, 됐다. 찍어 먹어봐.
나 이런 거 잘 못 먹는데. 나 이게 참.
이다, 이리 한번 찍어봐.
아, 짜워.
됐다.
아,
짭지?
응, 됐어.
근데 이게 안 짜온 거야?
이 고춧가루 넣잖아.
음.
고춧가루.
엄마 이거는 생강.
생강 조금만 넣어.
생강도 이거 다 넣어야 된다던데 그냥.
아이고, 안 돼.
아니야?
응, 반만 넣어, 반만.
얼만큼? 반?
응. 됐어, 됐어. 너무 많이 넣으면 써, 써. 김치가 써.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그래야 맹년이 하지. 이렇게 밀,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저 하면 되지. 뭐 할 것도 없어.
어, 생강 맛이 더해진 것 같다.
응. 근데 더 낫다 생강보다.
삼분의 일만 넣어.
그냥 다 넣어.
아이고, 매워서 안 돼. 그 뭐 반만 넣던가 그래야지. 매워서 못 먹어.
한 것만 넣으라는 거지.
어, 어째? 뭐 반찬 할 때 해 먹으면 되지 뭐.
응.
응, 됐다.
아유 매워. 그럼 이제 마늘만 넣으면 되나 엄마?
어.
존나 쉬워. 이것도 봤지?
응.
아빠 열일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 근데 이거 이런 양아치도
아빠 하면 잘하잖아.
여기 이탄에다가 야만다고. 명이는 새우도 조금만 사고.
그러니까 지금 이 킬로그램 샀으니까 새우도 일 킬로그램만 사고.
응, 응.
아니.
아니 여기 있던 걸 왜 가져갔냐고. 그 잘 돼 있더만. 어디 아까 말하는 거 하나도 없었지?
예. 아니, 그다음 마늘 빻는 소리 때문에 뭐가.
이제 말 전부 다 새로 하면 되겠다.
아니 말을 새로 해라고.
그렇게.
말을.
응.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야 유진아.
말.
알겠어요.
엄마 말 볼 때, 말할 때는 절로 딱 쳐다보고 말해.
말소리 들어. 어.
자, 아 여기 엄마 보여.
요마침 갖다 놔야 알지.
그러니까 볼 때는 마, 말할 때는 엄마 요렇게 보고 쳐다보고 말해.
보여? 말할까? 어?
네.
말해?
네.
뭐 해야 되지? 마흔 포기에 생강은 삼천 원을.
삼천 원어치만 넣고 새우젓도 이 얼마치라고?
어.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만 사고 새우젓도 새, 저 일 킬로그램만 사고 꼬치 열한 근 마늘 칠천짜리 두 봉 요마치만 넣으면 돼.
어. 열한 근. 음.
어, 그러면 그거 세 가지 다 들어갔네.
아까 풀은 그 아까 그 냄비보다 작게.
어, 따로 하지 말고 찜통 없나?
어. 어. 있어.
찜통 다 끼리 물을.
물을 찜통에다 끓여가지고 어, 저 보고.
어, 찜통에다 될 수 있으면 어, 찜통에다 풀을 끼리 가지고 그 물이 팔팔 끓이면 그 찹쌀풀을 이렇게 개갖고 거기다 부스라마다 휘 이제 누를까 싶은 게 젖어가지고 파를 끓이면 그냥 불 꺼뿌리.
응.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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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찹쌀풀 왕성.
어, 따로 끓이지 말고.
응.
어, 따로 끓이지 말고 물 끓이다가 물이 팔팔 끓이면은 찹쌀풀을 개놓은 거를 그냥 얘로 솥에다 부숴갖고 주걱으로 누를까 싶으니까 찹쌀아 누르면 시금이 타거든.
어? 어. 응.
누를까 싶으니까 이렇게 젖어서 뭐 그게 이제 퍽퍽퍽퍽 끓이면 막 뚜껑 닫아버리고 꺼버려.
응.
버르르 넘으니까 어디 안 가야 돼.
그래. 나 아까 나 서서히 세했다.
어, 어, 어. 풀 끓일 때는 어디 가면 버르르 다 놔보면 불도 나고 가스도 절단 나고.
근데?
마늘.
아, 안 돼.
어, 부어.
어.
엄마 지금 계속 갈고 있어. 엄마 깨끗하지?
깨끗하네.
그래, 그 집에서 저렇게 한다니까. 나는. 엄마 무생채는 무시 몇 개 썰을까?
두 개만 썰어라.
두 개.
응.
그리고 저기 파는 아까 엄마 우리 파 봤지?
파 한 줌 가져봐.
니 파 가져와봐. 파는 얼마만큼 썰을까?
하나 요 가져가라.
어, 파는 요거 다 썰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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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파는 요거 다 썰어.
어, 알았어. 갓도 가져와. 가져와야 되니까.
요 갓 다 넣어도 되겠다. 이거 갓 다 넣고 미나리 있지?
어.
요 미나리 요거 다 넣고 이 가위로 이걸 잘라버려. 야, 가위로 이거 잘라버리고 이거 다 넣어 미나리.
어.
아까 요마치 좀 썰어 미나리. 가만 있어봐.
아니 그릇 까오면 되지.
아, 이거 가지마.
자, 아, 진짜. 그릇 까오지 니는. 갖다 놓고 그릇 까와 손 씻고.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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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나 이거 저거 하는데 예쁘게 말해야 되는데.
손 씻으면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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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시나요? <laughs> 잊어버렸네.
요리하면 돼.
나 저것도 넣어야지.
넣지 말라고.
넣을 건데요?
뭐를 뭐를
아, 나 촬영하는지 모르고 세게 말해가지고.
맛있네. 찍어 먹어봐.
맛있어?
마늘 좀 들어간 게 맛있다. 그자?
응.
맛있네.
안 짜운데 엄마?
맛있다. 마늘 들어간 게.
어, 맛있다. 김치 맛 난다.
응, 응.
이제 김치인데 바보야. 김치 만들어.
어떻게 갑자기 김치 맛이 나지?
이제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쪽파를 좀 조금 썰어 여볼까?
마늘
더 생기게.
말라고.
나는 언제든지 저 깍대기 담아서 이파리만 연다. 아니 쭉대기만 연다.
응. 엄마 말을 헷갈리게 하지 마.
응.
다 저거 하니까.
요거 요거 담으면 머리만 이리 넣어야 돼. 머리만.
머리만 넣네.
응. 머리만 넣어야 깨끗하지. 안 그러면 이게 숨이 죽어갖고 막.
내 엄마 이거 어제 두 시까지 따듬었다.
아니 혼자.
어. 다 자길래.
자,
더. 이건 편집해야겠다.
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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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 좋다.
어.
요 요렇게 요렇게 이래 놓으면 깨끗하게 좋다. 요거만 넣어도 맛있다.
응.
더 맛있다. 이제 찍어 먹어봐. 더 맛있지. 더 생겨야지. 봐라. 그자?
응.
더 파를 넣어.
음,
안 짭다 엄마. 맨 처음엔 그리 짭더만.
음, 음, 음.
음, 어떻게 되지?
이제 마늘 연계는 또 뭐, 무엇을 들어가니까네.
응. 안 짭네.
처음에 뭐 이, 이리 이리 넣으면 더 맛있어. 우러나가지고. 아이고 욕받네. 아이고 아이고 욕받네.
살살 넣어.
이 마늘이 좋은 거라서 사람한테도 좋고
그것만 따, 그거 따니까
더 맛있다.
자꾸 더 맛있다 그래. <laughs>
마늘 들어가니까 맛있다.
음,
더 맛있어?
더 맛있다.
응. 이제 진짜 그거 같네.
응, 응. 짭짤하다.
대박.
응.
<laughs> 아빠 진짜.
이것도 쪽 달게.
쪽 달게 돼.
꼬치 열 근이가?
열 근.
꼬치 열 근 여기 붓고 휘 젖으란 말이다. 잘 풀어지게.
더요?
다 부어야 된다.
다 부어야지. 밖, 이번에 끄는 것보다 두 개만 더 해놔. 밥그릇으로 두 개.
내가 대충 섞을 테니까 엄마가 자세히 섞어줘.
딱 됐네.
그러면
아빠 왜 카메라?
<laughs> 이제 다 했어 이제. 정수만 보고 젖으라 그래요. 심신 사람이.
정수방님도 엄마 어깨가 아파. 많이 일을 해가지고.
응.
제가 제일 건강해요.
지금 이날 지금 젊으니까 그렇지.
맞아요.
오늘 시원찮다.
그래, 뭐든지 엄마 신찬다고 했잖아 내가. 얘는 뭐든지 신찬해. 당신 그 화면 가리지 말라고. 여기로 오라고. 이게 자, 이게 고춧가루가 열 대에다가 매운 거 한 대, 그리고 추가로 배추가 커서 더 넣는 거라.
이거 하자. 어디를 가실 건데. 역시 밥그릇을 세 개 더 넣었다.
그 밖으로 세 개.
어. 이게 무겁고 하나. 정수방이 잘 됐어 뭐.
정서방이 암딱지라니까.
응.
아니 꼼꼼해.
나 꼼꼼히 안 먹고 살아.
아들 둘은 어디로 다 갔더노?
다 지방으로 갔어. 아, 엄마 사람 많아도 우리 집에는 아가 없는 것 같아. 지가 뭐 나오면
야, 정성호!
내버더라.
지가 나오는데 뭐 하겠노?
어, 뭐 할도 없고 그렇나.
저기요, 정성옥 씨.
아, 그 응.
찜도, 어. 찜도
우리 집은 애가 있어도 애가 없어요.
이제
나 이제 얼른 데려다 주고.
어. 자, 요 앉아서 마지막으로 숙이랑 고개 이야기해.
어, 어.
엄마 이거 봐요.
요거 가, 뭐야? 요 가, 대가리 따버리고 해라. 그거 두 개만 썰어라.
어.
그래갖고 된다. 빨간 물 없어?
아빠 옷도 김장이랑
빨간 물?
어.
맞추셨네요.
빨간 물은 엄마 너무 많이.
말해라. 아니 해라. 말할까?
네.
어.
꼬치.
아까 아까 이거 다 봤지 하면 해.
어, 꼬치 열한 근에다가 미나리 한 단에다가 가다 오천 원에다가 무시 두 개에다가 새우젓 삼천 원에다가 마늘이 칠천 원짜리 두 개에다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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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찹쌀
팔백 그램짜리 반.
팔백 그램짜리 반에다가 물이 한 반, 저, 찜통으로 반통에다가 그래가지고 저 젓국 좀 붓고 마늘 좀 넣고 새우 좀 넣고 다 완전히 이제 살살 젓다가 다 화지면 고춧가루 넣어갖고 개면 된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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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봐.
어, 개면 된다.
수가, 니도 봤지?
수가 니도 봤지? 너도 김치 뭐 그렇게 해라. 너는 잘하잖아. 그렇게 해라. 언니 여기 맛있게 해놨다.
안녕.
어.
내 차도 좋은 거 사놨다. 억수로 언제 담글란 거 막 두 달, 두 통이나 막 해놨다.
지금 김치
김치 맛있겠다.
어.
영상을 봤나?
그래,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자 해, 엄마.
다음에 또 보자.
어.
수가.
<laughs> 끊어. 어.
컷.
어.
배달.
어, 배가 나는 배 없어. 엄마는 줘봐라, 배 없지.
엄마 배 있어.
어, 어, 방금
엄마, 아빠.
음, 닦아가지고 비가 뭐 줘라.
엄마, 유진이한테 잘 있거라 해. 어?
유진아,
예, 손 흔들어줘.
유진아 잘 있어?
네, <laughs> 할머니 설날에 봬요.
어? 들어가.
네. 엄마 다녀오세요.
어.